세번째 치유. 원나무와 이식된 나무의 가지를 교차하여 접목하시다. 좋지 않은 가지는 태우시다.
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포도원의 주가 종에게 이르되, 가서 포도원의 나무들을 찍어 불에 던져 그것들이 내 포도원의 땅을 버리지 않게 하자. 이는 내가 할 바를 다하였음이라. 내 포도원을 위하여 내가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. 그러나 보라, 종이 포도원의 주께 이르되, 이를 조금 더 두고 보소서 하는지라. 이에 주가 이르되, 그러하리라. 내가 내 포도원의 나무를 잃게 됨은 내게 슬픈 일인즉 내가 이를 조금 더 두고 보리라. 그런즉 나의 포도원 가장 낮은 곳에 내가 심은 이것들의 가지를 우리가 취하자. 그리고 이들을 그 원래의 나무에 접붙이자. 그리고 그 열매가 가장 쓴 가지들을 그 나무에서 떼어내고 그 대신에 그 나무의 원가지들을 접목하자. 또 내가 이렇게 행할 것은 그 나무가 죽지 않게 하여 혹 나 스스로의 목적을 위하여 그 뿌리를 나를 위하여 보존할까 함이라. 또 보라, 내가 어디든지 내가 원하는 곳에 심어둔 나무의 원가지들의 뿌리가 아직 살아있나니, 그런즉 내가 나 스스로의 목적을 위하여 그것 역시 보존하고자 이 나무의 가지들을 취하여 그것에 접붙이리라. 참으로 나는 그 어미나무의 가지들을 그것에 접붙이리니, 이는 나 스스로를 위하여 뿌리 역시 보존하여 뿌리가 충분히 강하게 되면 나를 위하여 좋은 열매를 맺어 내가 내 포도원의 열매로 말미암아 여전히 영광을 누리려 함이니라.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그들이 들나무같이 된 원나무에서 취하여 역시 들나무같이 된 원나무들에 접붙였느니라. 그리고 그들이 또한 들나무같이 된 원나무들에서 취하여 그 어미나무에 접붙이니라. 그리고는 포도원의 주가 종에게 이르되, 가장 쓴 것이 아니거든 나무들에게서 들가지들을 떼어내지 말고 그것들의 너희는 내가 이른 대로 접을 붙일지니라. 그리고 우리는 포도원의 나무들을 다시 가꿀 것이요, 우리는 그 가지들을 손질할 것이며, 우리는 또 시들어 필히 죽을 가지들을 나무들에게서 떼내어 불에 던질 것이라. 이에 내가 이렇게 행함은 혹 그들의 뿌리가 그 좋음으로 인하여 힘을 얻게 하려 함이요, 가지들을 바꿈으로 인하여 좋은 것이 못된 것을 이기게 하려 함이라.